매달 진행됐던 구민정보화 교육이 9월에도 역시 실시됩니다. 마포구는 실시간 온라인 교육과 대면 교육으로 이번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원하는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에서 9월 구민정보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수업은 대면과 온라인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면 교육은 서강정보화교육장, 온라인 교육은 유튜브 채널 마포구 1교육장, 마포구 4교육장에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8월 25일부터 29일 오후 5시까지로 1인 2강좌 신청이 가능합니다. 접수는 마포구청 누리집 평생학습포털 정보화 교육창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월수, 화, 목, 금요일 특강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이 구성돼 있습니다. 자세한 프로그램 및 교육시간은 마포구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서강정보화교육장으로 문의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